2800 좋은 에샷, 멋진 에샷. Well, to eat it. Who did that? The wind rises and the sand with it. 투명 남았고요. 그전에 보물부터 먹어야겠다. 모레, 모래, 모레 폭풍 온다 하죠. that wind sandstorm coming 케이, okay, 정말 I will destroy these cats, and Jibade will soon meet Anubis. What? <laughs> 8,000m에 있는 Jibade를 잡아야 된다고? 좀 오래 걸리는 스테이지인데 어떻게 보면 4,000m, 8,000m. 장난 아닌 범위. 마무리하고 이거 <laughs> <높아> 노파 <노무>. 너모 <laughs> 탄소 객장이네 <laughs> <laughs> 좋아요 전 캐스트가 현재 어디에 어디있나를 봐야되겠군요 여기를 못가고 여기도 못 가고, 여기 하나 있네. 성체 하나 있네. 일단 이거는 잡아서 갑시다. 잠 것만 저기 있네. 잠시 로드하고, 잠깐만요. Φοβάται δουλεύωση όλο και σκληρότερον. Έκρινον απεργίαν και είστε ετούντες αύξηση μισθού. Χρήπησαν τους εργάτες δουλεύουν πλέον ημερησίως. Αχ, ούτε. Πάλι μην ταύτα μου δίναμε. Πώς κολλάει, ε! Ωραία, γίνεται μία. Άυξε τον αριθμό των αυτοφόρων βούλων, ώστε το εμπόρευμα φτάνει ταχύτερον πελάτες. Η πόναξ έθραψε την άγγια αλεύρου και να Ο Σιτέμπορο πολύ θα πανηρό πολύ των Σίτων και των Αραπόσιτων. Δεόμεθα πλοίου Σιτοβολώνα δια των Σίτων ονειγοράσαμεν.

Ακούς τι λέμε. Πάλι είναι αυτό. Η εργάτε δουλεύουν όλο και σκληρότερον. Επολύσαμεν δύο ασκούς αλεύρων, άρα μένουν συν Τι Ιδέως έχω απαντάνσι οδέ 아크세톤 아르크몬톤 악토포론 둘론 오스테토 엠레프마프타니 타히테론 펠라테스 너무 많이 마셨나 보다 어. 많이 마셔서 간식을 많이 가네요 이게스트워간 김에 받아서 갈까 A friend of mine went missing. m e j a y I would not ask, but he would be missed by his family. Please find where he i s gone. That's how I'm going. I'm going to go. I'm going to go. 요 하나 없 i n g to g 300m 하나 있 죠？저거 먼저 박살 내낸거 죠？이걸 박살 내고 그 다음 에 그냥 메인 캐스트 바로 가면 되겠 네. must be one of the carts. i must be careful now hey. that is one now the other two 하나 더 오케이 자 일단 처리 완료 자 이건 퀘스트는 못하겠고 이건 뚫는대로 바로바로 하면 되니까 됐고 자 이제 l e 가서 뚫어버리도록 하죠 겁나 멀어 작은 산이 있네요. 일단 투기장 퀘스트를 하기 전에 아 너를 조지자 퀘스트 땅게무시하고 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건너가야 되는군요 오케이 야, 이 정도 높이에서 납법을 해가지고 체력이 안 달았다면 정말 굉장한 거죠 역시, 몸이 탄탄해요, 주인공. <laughs> 치한대는 무조건 잡아야 되니까 어차피 잡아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처리하면 되겠죠?

저기 있긴 하네요. 어, 왜 이렇게 속도게 됐고. 그래서 자, 여기서 <laughs> 3단계의 제대로 된 모델이에요. 이 대의를 나는 추구함으로. 뜨거울 텐데. 오, oh, 우야 yeah. 추가 병력이 있어가지고 이게 어렵구만 아아왜 때려 이씨 나마 멀리 있네. Wow. 대치하기. 굿! 화려한 열쇠 몇 개를 가지고 있는 건지. 자, 기가 계속해서 나오네요. 대치하는 데 캐치했고요. 창을 얻었어요. 일단 동물 저장소는 가는 길을 털고. 아니 여기 에웬 조각상이? 조아삼 파괴. 자 저기도 그건데? 창고인데? 그건데? 양양진데? 2단계 양지 같은데, 아무리 봐도 상당히 높게 높게 주는군요. 아, 부두네, 그냥. I should be cautious around here 보나 다 자고 있죠? 보내면 됩니다 사령관이라고, 그거네? 애들이, 저기 있네? 텐트가 있지만 겁나 잘 보는 사령관님 보시죠. 됐고만 됐고만. 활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아왜 활은 없냐? 흠. 활이 필요한데 나한테 지금 흠. 맨 위에 있나? 오케이 화살이다. 올라 아, 이제 이거 끝났고 내려가면서 고물 저장고 털어야지. 3 단계. 고나네요. 가자. 아 하기 전에 하마. 지네끼리 싸우고 있어요. 알레노 제작 가능 떴네요 도구 상자겠죠 엉덩이를 엉덩이를 집중 공격해 오케이 도구 상자 제작 마지막엔 탄소겠정또 필요해 또 3개 필요한 탄소 결정이 너무 많이 필요한데, 인간적으로 탄소 결정이 많이 필요해요. 6개, 5개가 더 필요한데, 11개가 필요하네요. 총 한잔하겠네. 자장고는 내일 습격할 거야. 어, 엄청 넘네. 잠깐만, 근데 그래, 지휘관이랑 있겠지. 없을 리가 없지. 자, 일단 여기에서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다음에 계속. 자, 그럼 이만!